안녕하세요. 빈이네 다육입니다. 2월 16일 준비된 아이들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분 세트가 3개 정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고 화분입니다. 그리고 단품 다육이 아이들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이들은요, 내일 배송해 드리고요. 5만원 미만 구매 시에는 택배비 4,000원이 추가가 됩니다. 자, 화분 1번 세트입니다. 보석이 박힌 아이들인데요. 보석이 없이 조각으로 꽃무늬가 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보석이 박힌 아이들은 몇 개 빠져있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보랏빛 꽃 그림에 큐브 이렇게 보석이 박혀있는 예쁜 화분입니다. 자, 가격대가 38,000원이었고요. 50,000원이라고 써있네요. 이 아이는 연한 은은한 노란빛에 이렇게 꽃그림 그리고 보석이 박혀 있습니다. 보석이 빠진 부분이 몇 군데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많이 빠지지는 않았고요. 봄이라는 계절과 아주 잘 어울리는 노란색의 화분입니다. 자, 요 아이는요, 보석이 박히지는 않았고요. 이렇게 예쁜 꽃이 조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자, 요 아이는 하얀색 바탕에 예쁜 꽃무늬고요. 보석이 몇 개 빠진 부분이 보입니다. 자, 요 아이도 보석 없이 조각 꽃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앤틱 분위기의 고급스러운 화분입니다. 자, 입구 사이즈는요, 첫 번째 아이 10cm 나오고요. 두 번째 아이 9cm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사각 아이 9cm 나오고요. 자, 여기 작은 아이 6.5cm, 6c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요 아이 9cm. 입구 사이즈나 전체적으로 다육이를 심으시기에 아주 작은 사이즈들이 아니어서요. 구매하셔서 봄에 분갈이 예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리 끝부터 여기 위에까지는 7.5cm, 11cm, 요 아이는 13cm, 요 아이 9cm, 제일 작은 아이는 8cm 나옵니다. 자, 1번 세트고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색감이 화사하고요. 꽃그림이 봄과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1번 세트 5개 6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만원입니다. 자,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는 선명하고 강한 색감의 화분들입니다. 꽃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보석이 있지 않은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둥근 화분입니다. 군생이나 창외도 심어주시기에 딱 예쁜 사이즈의 디자인이고요. 이 아이도 조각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꽃무늬가 그려져 있습니다.
자, 모두 중고 화분이고요. 자, 디자인 6개의 화분 모두 디자인은 같고요. 색감과 꽃 무늬가 조금씩 다릅니다. 자, 입구 사이즈는요, 11cm 나옵니다. 작지 않은 사이즈들로 전체 다 11cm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다 똑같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디자인 똑같습니다. 색감과 꽃 모양이 조금 다르고요. 전체적으로 사이즈는 똑같은 6종 6개의 화분 세트 2번 세트입니다. 자, 2번 세트는요, 6개 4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5,000원입니다. 화분 세트는 무료 배송으로 가겠습니다. 2번 세트 45,000원 무료 배송입니다. 자, 마지막 화분 세트는 백리도의 화분입니다. 하얀 색감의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깔끔한 색감의 화분이고요. 백리도에는요, 어떤 색감의 다육이를 심어놔도 다육이를 아주 돋보이게 만드는 그런 깨끗한 아이입니다. 백지에 예쁘게 그림을 그리듯이 다육이도 화려하고 예쁜 아이들을 심어주시면 화분 자체가 너무 깨끗하고 디자인이 깔끔하기 때문에 예쁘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이즈도 작은 사이즈 아니고 중품 정도 되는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백리도의 화분은 5종에 제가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당 25,000원, 15,000원 뭐 그 정도 되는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중고 화분이기 때문에 세트 1, 2, 3번 전부 할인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이즈 보시면요. 이 아이 입구 사이즈 11cm 조금 넘고요. 이 아이는 10cm 조금 넘습니다. 그 다음 이 아이는 12cm 나오고요. 이 아이 13cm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10.5cm 나옵니다. 자, 각이 져 있어 가지고요. 디자인도 독특하고 아주 예쁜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목대에 올라오는 다육이들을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아이들은요, 창이나 군생 종류, 창 키우시는 분들한테 이 화분은 아주 딱인 것 같습니다. 자, 디자인 깨끗하고요. 깔끔합니다. 빨간색, 푸른색, 검은색 어느 색깔이나 다 잘 어울리는 백리도의 화분이고요. 5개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 세트입니다. 자, 1번 세트는요, 6만원입니다. 보석이 박힌 꽃그림 있는 화분과 또 조각으로 꽃만 그려져 있는 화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색감이 아주 화사하고 봄과 잘 어울리는 디자인의 화분 세트 1번 6만원입니다. 2번 세트입니다. 6개 45,000원으로 색감이 6개의 화분 색깔이 다 다르고요. 꽃무늬 모양도 그림도 다 다른 아주 화사하고 예쁜 둥근 화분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2번 세트고요. 45,000원입니다. 3번 백리도의 분이고요. 하얗고 깔끔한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디자인도 아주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5개에 제가 3번 세트 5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누다입니다. 누다 중품 이상 되는 사이즈로 사이즈 좋습니다. 16cm 나오고요. 주황빛으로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가격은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 수연입니다. 수연 잎장도 도톰하고요. 동글동글하게 잘 굳혀진 수연입니다. 자, 새뿌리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아주 통통하고 예쁜 수연입니다. 사이즈는요 11cm 나와요. 11cm. 자, 예쁜 얼굴 새뿌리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 6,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과꽃 대품입니다. 사과꽃이고요. 자, 아주 풍성하고 예쁜 수형의 사과꽃입니다. 목대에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17cm, 16cm 정도 나오네요. 16cm 15,000원. 사과꽃 15,000원 드리겠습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입니다. 맑은 빛에 통통하고요. 잎장도 살짝 넓은 레드 타이거 마리아입니다. 사이즈 12cm 나오고요. 가격은 10,000원 드리겠습니다. 10,000원입니다. 먼디 철화입니다. 호주 수입 들어온 호주 먼디 철화고요. 뒤쪽으로 철화가 아주 촘촘하게 아주 예쁘게 잘 엮였고요. 색감도 진한 붉은빛으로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전체 사이즈 11cm 나오고요. 호주 먼디 철화입니다. 쌩얼과 철화가 함께 있고요. 철화가 상당히 촘촘하게 아주 예쁘게 잘 엮였습니다. 가격은 15,000원 드리겠습니다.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사이즈 14cm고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여기 작은 얼굴 포함해서 12두고요. 가격은 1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사바스 6두 군생입니다. 자, 보시면 자구가 이쪽으로는 2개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3개가 보입니다. 그리고 엄마 얼굴 포함해서 6두 군생 되겠습니다. 전체 사이즈 16cm가 조금 넘고요. 짱짱하고 예쁜, 수형도 예쁜 블랙사바스 군생.
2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000원입니다. 둥근 수형의 양진 철화입니다. 쌩월과 철화가 함께 있고요. 색깔이 지금보다 훨씬 더 맑아지는 예쁜 색감을 가진 양진입니다. 전체 사이즈 12cm 나오고요. 자, 둥근 수형의 양진 철화 가격 13,000원 드리겠습니다. 러우 철화 대품입니다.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전체 사이즈 20cm 나오고요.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자, 분지가 돼서 지금 쌩얼들이 보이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러우 철화 대품 15,000원 드리겠습니다. 그린펄 군생입니다. 작고 귀여운 얼굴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철화도 이쪽 부분에 살짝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군생으로 철화가 분지가 돼서 아주 예쁜 작은 얼굴의 군생들입니다. 전체 사이즈가요 14cm 나오고요. 가격은 13,000원 드리겠습니다. 그린펄 군생 13,000원입니다. 비스트 자이언트 군생 대품입니다. 사두 군생이고요. 자구 3개 사이즈가 17cm 정도 나오고요. 모주 사이즈도 17cm 이상 나옵니다. 아주 맑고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드는 비스트 자이언트 대품 군생입니다. 가격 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만원입니다. 온슬로우 오두 군생입니다. 사이즈 11cm 나옵니다. 이렇게 재면 10cm 나오고요. 가격은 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00원입니다. 멀로 철화고요. 보시면 이 앞쪽에 쌩얼이 하나 있습니다. 쌩얼이 앞에 있고 지퍼 형태의 멀로 철화. 멀로 철화 사이즈 6.5cm 나오고요. 가격 5,000원 드리겠습니다. 멀로 쌍두 오렌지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잘 들었네요. 전체 사이즈 13cm 멀로 쌍두입니다. 가격 이 아이는요, 제가 7,000원 드리겠습니다. 홍등입니다. 홍등 사이즈 9cm 가격 5,000원입니다. 붉은빛에 아주 예쁜 홍등 5,000원 드리겠습니다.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 자, 요 아이는요, 커팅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요 밑에 요 부분까지 커팅을 해서 잘라서 새뿌리를 내시고, 이 긴 잎은 남겨두시고 요 잘라서 난 부분 사이에서 자구가 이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위에는 커팅해서 떼어서 말려서 뿌리를 내리시고 밑에서는 자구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밑에 긴 잎까지 포함하면 한 11cm 정도 됩니다. 11cm 정도 되는 쪽빛 에보니 금이고요. 가격 이 아이는요, 제가 3만원 드리겠습니다. 화이트 엔젤입니다. 작고 귀여운 얼굴로 색감이 아주 예쁘네요. 사이즈 12cm 나오고요. 자, 가격은 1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엔젤 10,000원입니다. 블랙사바스 쌍두입니다. 전체 사이즈 14cm고요. 자, 색깔 아주 예쁘게 잘 굳혀졌습니다. 이 아이 가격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누다입니다. 누다 사이즈 19cm, 18, 19cm 정도 나오고요. 주황빛에 아주 예쁜 누다. 가격 이 아이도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얼굴이 아주 동글동글 사이즈 좋고요. 밑에 자구가 또 조그만 아이가 하나 나오네요. 이 자구 아이 포함해서 5두고요. 전체 사이즈가 17에서 18cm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사각화분이나 긴 화분에 심어주시면 아주 예쁜 비치 후리대, 둥근이 비치 후리대로 키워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 가격은요, 제가 12,000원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잎장이 아주 짤막하고요. 예쁘게 생긴 아이, 사이즈는 13.5cm 정도 나옵니다. 잎장이 아주 짤막하고 너무 반듯하게 생긴 아이, 레드 다이아몬드 20,000원입니다. 골드 마리아 군생입니다. 사두 군생이고요. 전체 사이즈가 18cm 정도 나옵니다. 골드 마리아 군생 대품입니다. 가격 25,000원 드리겠습니다. 피델리오 대품입니다. 자구가 하나 보이네요. 모주 사이즈만 해도 18cm 이상 나오고요. 자, 아주 멋진 색감의 멋진 얼굴을 하고 있는 피델리오 대품. 이 아이 가격 25,000원 드리겠습니다. 블루 드래곤 외두입니다. 사이즈는요 11cm 나옵니다. 11cm의 블루 드래곤 가격은 6,000원입니다. 자, 핑크마녀 통판 철화입니다. 철화 형성 아주 좋고요. 목대에 이렇게 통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30cm 조금 넘어요. 30cm가 넘는 핑크 마녀 철화. 이 아이 가격 50,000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준비된 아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자 주시면 월요일날 배송을 해드릴 거고요. 마지막 남은 일요일 한 주 마지막인데요. 마무리 잘 하시고요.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